야, 이제 추수를 이제 시작을 아직 안 해가지고 황금 들녘이 그냥 두루하니 너무 보기 좋습니다. 진짜 멋지네. 가을이 성품 다가왔네. 단풍이 뭔가 물들기 시작하네. 잠깐 쉬어서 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. 그것도 힘든 게 아니네. 야, 이제 능선이 이제 올라섰습니다, 이제. 아, 오늘 하루 종일 비 소식이 있었는데 오후에 날씨가 살짝 개다 보니까 야, 진짜 멋있다. 여기가 금학산 매바위 올라가는 건데 매바위 잠깐 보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와, 밑에는 완전 절벽이에요. 아주 조망이 끝나지는 곳에 있네. 아, 이거 황금들이 그냥 누렇게 보이니까 너무 좋네. 아, 벌써 9월 중순인데도 군데군데 별을 뵌 곳이 있네요. 야, 이제 헬기장 도착했습니다. 야, 조망 진짜 좋습니다. 저기가 정상인데, 야, 진짜 멋있다. 백패킹 한 팀이 더 오셨네.
새벽부터 눈 뜨면 해지는 줄 모르고 등 떠밀린 세월 속에 그저 앞만 보았네. 넘어져도 괜찮다, 쉬어가도 괜찮다. 누가 말해주길 바랐던 지친 나의 걸음아. 아둥바둥 살지 마라. 인생은 한순간 한번 왔다 가는 길 무얼 그리 욕심내나. 숨 좀 고르고 내려놔. 바람처럼 살다 가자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슬픈 창이 되어 울려 퍼지네. 어릴 적 꿈꾸던 푸른 하늘 아래서 까맣게 잊은 채 달려온 메마른 땅, 고독한 그림자만 텅 빈 가슴에 남아 지쳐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는 나였네. 아둥바둥 살지 마라. 인생은.